11월입니다. 연말 냄새가 벌써 솔솔 납니다. 지난 30년 동안 구룡포 해풍수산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말은 몇 번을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 저는 앞으로도 저희 구룡포 해풍수산이 여러분들과 오랫동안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. 이를 위해서 지금 시점에 꼭 하나 필요한 게 있다면 바로 영상이라 생각되어 다년간 노력도 했지만 여전히 부족한 점이 너무 많습니다. 63세의 남자, 경상도 사투리 어느 하나 유리한 게 없지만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참여와 응원이 있다면 비록 많이 늦은 나이지만 여러분들을 믿고 남은 인생 쭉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 이벤트에 대한 참여 방법과 내용에 대해서는 아래에 별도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